제 책상 옆에 와서 막 뭘 만지는 거예요. 자꾸 만지길래 제가 좀 뭐라고 그랬어요. 그랬더니 앞에 있는 애들이 선생님, 제 엄마 없어요. 제 국어책 못 읽어요. 선생님, 제 영어도 못해요. 제 책도 못 읽어요. 수많은 정보를 주는 거예요. 안 되겠다 싶어서 그 남자애를 불렀어요. 꿈이 뭐냐고. 그랬더니 얘가 도둑이래요. 그랬더니 애들이 웃고 난리가 났어요. 다른 꿈 없냐고. 그랬더니 강도래요. 세 번째 꿈 뭐냐고. 그랬더니 얘가 쭈삣쭈삣 하는 거예요. 말을 안 하더라고요. 그랬더니 하는 말이 뭐냐면 경찰이래요. 자, 구구단도 못하고 한글도 못 읽는데요. 자기가 경찰 되는 건 너무 어려서 자기는 경찰을 포기했대요. 그래서 제가 아니라고. 일 학년이라고. 네가 수없이 많은 꿈을 꾸면 경찰이 될 거라고. 땡땡땡 경찰이 되라고. 막 박수 쳤어요. 애들이 막 박수 치는 거예요. 선생님 얘 울어요. <laughs> 저한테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나는 건 이거였어요. 엄마한테, 선생님한테, 친구들한테 칭찬 들어본 적이 없대요. 칭찬 들어서 너무 좋았대요. 처음으로 박수 받은 날이라 행복했대요. 돈 정보, 나쁜 정보들이 있어요. 그럼 뭘까? 낙인시키지 않나요? 그럴 거야. 얘는 이렇게 잘할 거야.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 어른들이 말 조심, 더 신중하게, 그리고 더 많이 존중해 줬으면 좋겠어요. 그 아이가 진짜 경찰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경찰 아니어도 다른 거, 아까 막 도둑, 강도는 안 될 거 아니에요.